안녕하세요. 아이코리아 아동발달교육연구원 원장 김지연입니다. 저는 아이코리아 아동발달교육연구원에서 여러 아이들을 만나고 부모님들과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에 오는 아이들은 대체로 뭐 언어 발달이 좀 늦는다거나 아니면 또래 애들이랑 잘 못 논다거나 아니면 좀 양육하기가 어려워요, 좀 도와주세요 하고 오는 어머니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어머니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아, 정말 이런 것들만 조금 일찍 알려드렸어도 아이하고 여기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뭐 여러 가지 영상을 좀 통해서 어머니들께 아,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눠보려고 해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어요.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손자병법에 나왔던 이야기인데 아이에 대해서 잘 알고 그 다음에 나에 대해서 잘 알아, 알면 아이하고 우리가 정말 전쟁을 하잖아요. 아침부터 잠잘 때까지 백 번도 넘게 싸우실걸요? 이런 백전의 여러 가지의 싸움 동안 아이를 이기는 건 아니죠. 위태로움이 없다. 그러니까 아이하고 부모하고의 관계가 잘 자연스럽게 그다음에 잘 이어지면서 위태롭지 않게 잘 지낼 수 있다. 저는 이게 부모 교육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어머니들과 이야기 나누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아이의 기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머니들이 기질이라고 하면 가장 많이 흔히들 얘기하시는 용어가 뭐냐면 음, 우리 아이는 기질적으로 좀 순해요. 아니면 우리 아이는 아, 기질적으로 너무 까다롭고 예민해요. 우리 아이는 그냥 좀 보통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하세요. 어머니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이가 기질이 어땠나? 우리 아이는 좀 순했나? 대부분 순한 아이들은요, 잘 자고 잘 먹고 이런 아이들 우리가 대체로 순하다 이렇게 많이 얘기들을 하세요. 그렇다면 더 이상 기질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을까? 그렇진 않아요. 순한 아이들도 부모님들이 어떻게 더 다뤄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이 또 있죠. 가장 이제 어려운 아이들이 누구냐면 까다로운 아이들. 까다로운 아이들 중에서도 굉장히 다양해요. 어떤 부분이 까다로운지, 우리 아이가 어떤 부분 때문에 내가 양육하기가 힘든지. 그래서 그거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여러 가지의 영역들을 오늘 어머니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이제 아이들 아동 발달, 뭐 심리학을 한 사람들이 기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했어요. 클로닝거 박사라는 분이 인간의 기질에 대해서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눈 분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극을 추구하는 성향이에요. 이 자극 추구가 높은 친구들은 자극이 들어오면 어떻겠어요? 금방 호기심을 가져요.
이 자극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소리가 들려도 응? 무슨 소리지? 뭘 봐도 어? 저게 뭐지? 궁금증이 많고 호기심이 많고 그래서 꼭 만져봐야 하고. 그러니까 엄마들이 느끼기에 이렇게 자극추구 성향이 높은 친구들은 아, 우리 아이 왜 이렇게 산만할까요? <laughs> 우리 아이는 왜 이렇게 행동이 부산할까요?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리고 자극 추구가 낮은 아이들도 있어요. 낯선 자극에 대해서 별로 궁금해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친숙한 자극을 찾아가는 거죠. 사람도 익숙한 사람을 훨씬 좋아해요. 뭐 새로운 장난감, 특히 새로운 음식에 대해서 별로 호기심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저희 아이가 그랬거든요. 저희 아이는 음식이나 뭔가 새로운 걸 주면 별로 먹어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익숙한 것들만 먹으려고 하죠. 그런데 이런 아이한테 자꾸만 먹어봐, 또 새로운 데 가봐, 낯선 사람하고 얘기해봐 라고 하면 어떻겠어요? 이 친구는 재미가 없어요. 흥미가 없는 거죠. 기질은 평균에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그걸로 힘들어하지 않아요. 단지 평균보다 높게 벗어나거나 그리고 낮게 벗어나거나 이 둘 중에 하나가 되면 이게 문제는 아니지만 본인도 조금 힘들고 부모님들이 이 아이들을 양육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기질로 우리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불안 회피. 왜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아주 수줍음 많이 타는 아이들. 그래서 낯선 사람 보면 엄마 뒤에 딱 숨어가지고 안 나가는 아이들. 수줍음을 많이 타고 낯선 걸 싫어하고 낯선 장소에 가면 위축되고 이런 아이들. 그래서 이, 이런 친구들 우리가 위험 회피 반응이 높은 친구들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럼 위험 회피가 낮은 친구들은 어떨까요? 이 친구들은 굉장히 낙천적이에요. 그래서 누굴 만나건 낯선 사람을 만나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저 즐거워요. 그래서 낙천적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단점은 뭐냐면 너무 낙천적이다 보니까 준비를 잘 안 해요. 내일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괜찮아. <laughs> 그냥 자도 돼. 그리고 대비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사실 좀 많이 다쳐요. 왜냐하면 위험한 거에 대해서 별로 대비를 안 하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높은 친구들은 반대로 어떻게 했어요? 낯선 데 가면 정말 눈 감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봤어요. 저희 연구소에 음, 처음에 이렇게 초기 상담을 하러 이제 어머니들 아이를 데리고 들어오시거든요. 그럼 저는 그 장면을 꼭 관찰해요. 아이가 낯선 곳에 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지? 그리고 제가 안녕 인사했을 때 이 친구가 어떻게 반응하지? 이게 이 친구의 기질을 파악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돼요. 어제도 제가 그런 친구를 만났는데요. 엄마 뒤에 숨어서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또 이 친구들마다 언제 이게 풀리는지도 또 다 달라요. 어떤 친구들은 한 시간이 지나서야 마음이 좀 안정을 찾고 하는 아이가 있는 반면, 어떤 친구들은 십 분, 십오 분만 지나도 음, 괜찮아 하고 놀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자꾸 우리 아이, 저희 아이 이야기를 드리게 되는데, 저희 큰아이가 이 위험회피가 굉장히 높은 친구였어요. 남자아이였거든요. 어렸을 때 놀이터에 데리고 나가면 사람이 많으면 놀이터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집에 가자고. 제 여기를 붙잡고 엄마 집에 가자. 안 놀 거야. 그리고 계속 저를 막 끌고 집에 가요. 그래서 집에 있다가 또다시 나가보는 거죠. 놀이터에 사람이 없다. 그럼 가서 신나게 노는 거예요. 그런데 놀이터에 사람이 많으면 다시 물러나서 집에 가자고 하는 거죠. 유치원, 어린이집에 처음 갔을 때도 저희 아이가 그랬어요. 낯선 곳이잖아요. 낯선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서 한마디도 안 하고 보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구석에 서가지고. 그래서 사실은 어린이집 선생님이 저희 아이를 보고 한 달 정도 말을 못하는 아이인가? <laughs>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마음이 아팠죠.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죠? 밀죠. 가봐. 야, 친구들 저기 많잖아. 저기 한번 가서 놀아봐. 응? 하고 자꾸 아이를 들이밀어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은 엘리베이터나 다른 곳에서 사람들을 만나면 인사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엄마들이 숨어요. 그런데 엄마들은 또 그걸 못 보죠. 어머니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인사해야지. 자꾸만 밀어요. 근데 이 친구가 밀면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못해요. 이렇게 기질적으로 뭔가 낯선 자극이 왔을 때 자동적으로, 아까 기질은 그랬죠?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뭔가 낯선 자극이 왔을 때 자동적으로 불안해져요. 이걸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요. 근데 이런 친구한테 자꾸만 야, 너 왜 그래? 인사해야지. 괜찮아. 다 좋은 데야. 재밌는 거야. 좋은 선생님이야. 아무리 얘기해도 이 친구한테는 이런 반응이 줄어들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이제 기다림의 미학이 필요하죠. 이 친구들한테. 그래서 이제 위험회피 반응이 높거나 낮은 친구들한테는 또 다른 양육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 이제 영역은 뭐냐면 사회적 민감성이라고 해요. 편하게 말하면 아이가 상황 판단을 좀 잘하나? 눈치를 좀 잘 보나? 왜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엄마가 목소리만 조금만 높아져도 깨갱 하고 가가지고 알아서 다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애들은 엄마가 아무리 화가 나도 우리 엄마가 화났는지 어쨌는지 관심이 없어요. 자기 맘대로 막 하죠. 그러면 엄마들이 어때요? 속이 터져요. 아니, 쟤는 어쩜 저렇게 눈치를 볼 줄 몰라? 하고 얘기를 하죠. 주로 어머님들 첫째 아이들이 그래요. 둘째 아이들은요, 눈치가 아주 빨라요. 그래서 엄마가 큰 아이를 혼내잖아요. 그럼 둘째 아이들은 거기서 뭐 하고 있어요? 공부하고 있죠.
이게 출생순위가 사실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쳐요. 기질도 중요하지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가서도 이렇게 사회적인 민감성이 낮은 아이들은 어, 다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이 어떤지에 대해서 잘 빨리빨리 파악을 못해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너 이렇게 해서 싫어 이렇게 하면 좀 바꿀 줄도 알고 눈치를 봐서 내가 하고 싶은 놀이가 이거지만 다른 아이들이 이거 하고 싶어 그러면 조금 끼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 민감성이 낮은 아이들은 약간 내 갈 길을 가겠다 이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남들이 뭐라건 상관없어요. 장점도 있죠. 이런 친구들은 흔들리지 않아요. <laughs> 누가 뭐라 그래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 고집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선 상당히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회적 민감성이 높아. 높으면 좋을까요? 기질은 보통인 게 사실은 가장 순하고 좋아요. 키우기가 좋죠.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건 장점일 수 있어요. 사회적 민감성이 높아서 사회성도 좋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이 기분 나빠해. 그러니까 나 하지 말아야지. 눈치가 빠른 거거든요. 그런데 단점이 뭐겠어요? 눈치를 많이 보는 거죠. 눈치를 많이 보다 보면 나는 사실은 이 놀이가 하고 싶은데 이렇게 봤더니 내 친구들은 다 저 놀이가 하고 싶은 것 같아. 그러면 자기 주장을 안 하고 거기서 그냥 끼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반복이 되면, 그러니까 이 사회적인 민감성이 높은 게 좋은 거니까 엄마들이 자꾸 칭찬을 해주고 강화해준단 말이에요. 그럼 아이들이 아, 그게 좋은 거구나. 그러면서 자꾸만 자기 주장을 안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주장을 하는 훈련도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아이들과 낮은 아이들에게는 다르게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친구들에게는 자기가 너무 양보하고 너무 눈치를 보는 거에 대해서는 칭찬하거나 강화하지 말아야 해요. 마지막 네 가지가 이제 인내력이에요. 인내심. 그래서 사실 인내심은 그렇게 큰 영향을 발휘하지는 않는데요. 이게 이제 가장 영향을 많이 발휘하는 건 뭐예요? 학교 들어가서 공부를 끄덕지게 할 수 있냐? 그런 거죠. 그래서 누가 칭찬해주거나 보상해주지 않아도 뭔가 끝까지 이거를 해낼 수 있는 능력, 이것도 사실은 어느 정도는 기질적으로 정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인내력이 높은 친구들은 어때요? 한 가지, 한 가지 어떤 과제를 시작했을 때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는 시간이 길다. 근데 이 친구들의 단점은 뭔지 아세요? 약간 융통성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걸 끝낼 때까지 해야 돼요. 뭔가 중간에 변화가 되면 음, 하다가 말고 좀 다른 것도 갈 수 있는데, 이게 너무 지나치게 높은 친구들은 융통성이 별로 없는 친구들일 수 있어요.
대신 이게 또 너무 낮다. 그럼 어떻겠어요? 어머니들이 속 터지죠. 이제 엄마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공부를 시켰을 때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아마 이 인내심이 없는 아이들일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짧게 짧게 끊어서, 짧게 짧게 끊어서 학습을 시키거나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위주로 그 시간을 늘려가는 연습들을 하는 것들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우리가 네 가지로 기질을 나눠봤는데 아마 어머니들이 지금 이걸 들으시면서 음, 우리 아이는 뭐 요건 조금 높은 것 같고 요건 조금 낮은 것 같고 아, 요건 좀 보통인 것 같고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 네 가지에 대한 지도를 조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각각의 영역이 높고 낮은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이 네 가지 기질의 케미예요. 어떤 게 높고 어떤 게 낮은 조합에 따라서 아이들이 힘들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이 정도는 음, 괜찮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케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자, 자극 추구가 높은 친구가 있어요. 예를 들면. 그런데 이 친구가 아까 두 번째 얘기했던 위험 회피가 낮다. 별로 불안하지 않아. 낙천적이라 그랬어요. 얘네들은 사실 브레이크가 없어요. <laughs> 그냥 고고 하는 애들이죠. 궁금해. 그런데 불안하지도 않아. 에이, 해보지 뭐. 무조건 가보는 거예요. 만져보고 해보고. 그래서 이게 높고 위험 회피가 낮은 친구들은 아, 약간 더 산만해 보이죠. 그래서 사실은 교육기관에 가거나 음, 이런 단체 생활을 할 때 있어서 좀 지적을 많이 받는다던가, 아, 우리 아이는 너무 에너지가 많아서 힘들어요. 그래서 연구원에 이제 많이 오시는 분들 중에 이런 조합이 있고요. 두 번째 조합은 자극 추구가 높은 친구들 중에 이 위험 회피도 같이 높은 친구들도 있어요. 호기심도 많고 만져보고 싶고 막 행동적인데 불안이 같이 높은 거예요. 근데 이게 두 개 다 높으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아이가 가다가 해도 될까? 혼날까? 브레이크를 걸었다가 또 하기는 해요. 하면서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이 친구들은 내적인 갈등이 굉장히 심해요. 하면서 불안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산만하기는 한데 하면서도 눈치를 봐요. 하면서도 엄마한테 허락을 받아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아까 첫 번째 유형, 자극 추구는 높고 위험 회피는 낮다. 이 친구들은 사실 아이들은 해피해요. <laughs> 별로 불안하지 않거든요. 막 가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엄마가 좀 힘들겠죠. 그런데 이 두 번째 유형, 둘 다 높다. 이 친구들은 아이 스스로도 굉장히 힘들다.
속으로 아주 갈등이 많아요. 아, 했는데 혼날까? 했는데 해도 될까? 그럼 참아야 되잖아요. 근데 잘 안 참아져요. 그러니까 참아지지도 않는데 하면서 불안한 거. 그러니까 아이는 굉장히 어, 내적인 갈등이 많고 또 이러다 보니까 엄마 혼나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이 친구들은 훨씬 더 눈치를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이 기질 간에도 여러 가지 케미가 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조금 생각하신다면 우리 아이를 음 그렇다면 우리 아이가 기질이 이러니까 나는 좀 어떻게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들을 이제 하셔야 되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조금 드릴 거예요. 자, 기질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를 좀 알아봤는데요. 이 변하지 않는 기질을 부모가 자꾸만 자꾸만 고치려고 했으면 관계가 깨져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잘 키우는 첫 번째, 기질을 잘 알고 이것을 수용하는 것. 아, 우리 아이가 기질이 이러니까 그래, 그거는 타고 태어난 거야. 내가 어떻게 해도 저건 바뀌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요, 아이를 바라보는 그릇이 좀 넓어져요. 아이를 좀 그래, 한편 이렇게 한 수 접는다 그러죠. 그래서 아이를 바라볼 때 마음이 조금 조금 넓어져요. 그 다음 성격이라는 게 있어요. 자, 기질과 성격은 어떻게 다르냐면요. 기질은 타고 태어나서 바뀔 수 없는 거라면 성격은 태어나서부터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거. 그래서 사실은 이 성격은 주로 유아기 때 거의 많이 형성이 되죠. 그렇지만 완전히 고정되는 건 아니에요. 엄마하고의 상호작용, 양육자와의 상호작용, 친구들과의 관계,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음, 저 사람 성격이 어때? 저 사람 성격은 어때? 이렇게 하는 성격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질을 수용하고, 이게 오늘의 이제 핵심이 되는 그 단어는 뭐냐면요. 우리가 기질을 수용해주면 성격이 성숙하게 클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원장님 언제까지 기다려줘요? <laughs> 언제까지 받아줘요? 뭐까지 받아줘요? 굉장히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기질을 받아주는 거예요. 아이의 잘못된 행동을 받아주는 게 아니라 아이가 타고난 기질은 음 그래. 이 기질을 잘 엄마가 수용을 해주면 성격이 굉장히 성숙한 아이가 돼요. 그러면 크면서 이 기질을 성격이 요렇게 요렇게 다듬어 주죠. 음, 어렸을 때는 낯선 자극이 딱 왔을 때 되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무조건 만져봐야 됐어. 그런데 성격이 성숙한 아이들은 커가면서 아, 내가 저게 궁금하지만 지금은 하지 말아야지. 지금 하면 혼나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기질은 있지만 이 성격이 얘들을 보완해 줄 수 있어요.
단 어때요? 성격이 성숙하게 큰 애들이어야만 얘를 보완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아, 기질을 우리가 잘 수용하면 성격이 성숙해져서 아이들이 잘 클 수 있다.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더 기질에 맞게 잘 양육할 수 있을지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